관람열차 타는 기분이 어떨까 진짜.
나 셀카 찍어야지 난.
난 많이 타봤는데.
난 셀카 찍어야지.
체카를 왜 이렇게 치냐? 여기 밖에 내보내서 찍을 거가.
오, 올라간다.
어, 여기 와이파이 뜬다. 어, 진심?
어, 여기 뜬다.
아, 맞다 맞다.
와파 뜬다고?
앞에서 봤다. 앞에서 봤다.
아, 야, 야, 여기는 안 뜨는데 이상하게.
야, 휴대폰 어디다 놔뒀더라?
두 칸 뜨네, 두 칸. 잠깐만, 미친.
여기 안 뜨는데 나.
아, 미친이야. 잠깐만, 좀 무서운데?
왜?
뭔가 불안하다.
뭐가?
너 나보다 혹시 더
뭐가 불안한데?
이거 우리가 엄청나게 엄청나게 가하지만 천 킬로그램인 사람이 안 들, 들어오지만 않는 이상은 안 떨어진다.
천 킬로그램. 아니!
참고로 그러면.
야, 여기 나무까지 손 뻗으면 닿을 것 같아.
어, 저기 있다.
야, 올라간다. 야, 여기서 흔들흔들 거려볼까?
미친아.
아니 아니 흔들지 마라.
아, 진짜.
뭐야, 나 왜 안 켜?
오씨.
흔들면 죽인다, 진짜.
꺼졌나?
야, 이거 유튜브에 올릴 거야.
난 이거 사진을 배경으로 바꿀 거야.
음.
야, 이거 안전하겠지?
가겠지.
떨어지면
점검 다 됐잖아.
근데 왜, 왜 이렇게 많이 흔들릴까?
원래 흔들린다.
원래 그래.
오, 많이 올라왔다 우리.
진짜 많이 올라왔네. 뭐야? 여기. 아저씨! 어, 바이킹인가? 아니네.
너 소감 어때?
아줌마 아저씨!
아줌마. 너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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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소감 어때?
아자, 조용히 해라.
나?
어.
아줌마 아저씨!
그냥 좋아.
좋아? 너는?
음, 그냥 좋아.
나도 좋아.
아줌마 아저씨!
넌 좀 조용히 해.
아줌마 아저씨!
조용히 해라.
싫은디.
성장은 아니고. 이거 뭐냐, 성.
유튜브에 올릴 거야? 올릴래? 야, 거의 정상에 올라가는데 우리? 야, 우리 거의 정상에 올라왔어.
아니야. 거의는 아니야. 아예 정상까지 올라가야 거의.
거의야, 거의.
아예 정상에 올라가면 나 이거 끊을 거다.
왜?
왜?
아니, 끌 거다.
뭐야?
내려가면서 사진만 찍을 거다.
야, 이거 이상해.